소방서 자체는 이제 고양소방서가 본서고요.
여기가 이제 센터인 거죠, 그죠?
예, 아니 이게 본서고, 예, 이제 옛날에는 파출소라고 그랬는데, 그 파출소 같은 데를 이제 센터라고 부릅니다.
본서. 예. 네.
센터가 이제 4개의 센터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행정직, 행정을 보는 분들이 또 계시고, 여기가 이제 가장 메인이 돼서 여기가 이제 본서 개념으로 구조대하고 그 원당 직할대라고 하는 그 소방 그 출동대가 같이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네. 네. 여기는 그러면
현장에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요.
네, 예.
그 소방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제 환자를 처치한다든가, 예, 이런 게 이제 응급구조사 자체가 소방하고 많이 연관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소방을 이제 지원하게 됐고요.
네. 그렇죠. 연관이 계속해, 예, 예.
또 뭐 어머니도 의료 쪽에 계셨기 때문에 간호사셨는데 거기에 또 영향을 받아서
아, 예. 네. 아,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아, 예.
직업 선택을 좀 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심폐소생술, 저희가 이제 구급 일을 하다 보니까요.
네, 네,
심정지 환자를 심폐소생술 해서 이제 살아난, 이게 소생하신 케이스들이 몇 개가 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구급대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소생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뭐 격려하기 위해서 뭐 하트세이버라는 상을 주기도 하거든요.
네. 아, 하트 세이버. 예,
예, 뭐 생명 지킴이 뭐 배지 수여라든가 이런 그런 걸 하기도 하는데, 가장 이제 기억에도 많이 남고, 솔직히 그럴 때 이제 직업을 선택한 거에 대한 좀, 예, 보람을 많이 느끼는 거죠.
예. 아, 네, 예, 네. 아, 보람을 많이 느끼시고, 예,
왜냐면 그분들이 또 그렇게 소생하셔서 저희한테 고맙다고 또 찾아와서 인사하실 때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럴 때 이제 가장 이 일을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좀 가질 때가 있습니다.
네, 예. 지금,
터미널 사고 때도 저희 구조대원들도 거기 많이 갔었고, 저희 대원들도 그때 당시에 많이 출동을 했었었는데요.
네, 네, 네,
대부분의 그 요구조자들이 그 뭐 화장실이라든가 그런 이제 갇힌 공간에서 많이 이제 구조가 되셨거든요.
네, 음, 네. 화장실이랑 갇힌 공간에서, 예.
예. 이제 대피로를 제대로 아마 찾지를 못해서 대개는 이제 그런 데서 연기를 많이 흡입해서 사고가 나시잖아요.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큰 공간이다 보니까 대피로를 제대로 찾는다는 게 좀 힘드시긴 하겠지만 평상시에 이제 그런 공간을 이용하실 때 그런 대피로 숙지 같은 걸 조금 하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네. 항상 어디 무슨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어디로 빨리 저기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뭐 낮은 자세로 이제 대피 화재를 좀 대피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화재 평상시에 그 대피 요령 같은 걸 조금 숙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어.